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체중이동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체중이동이 안 되는 분들의 특징은 오른발이 체중이 남아있는 상태로 피니쉬가 잘 안 돼요. 피니쉬가 잘 안 되면 약간 멋도 없고 어정쩡해지고 그리고 공도 힘이 안 실려 맞겠죠. 그런 분들은 오히려 왼쪽으로 더 체중이동을 하려고 하면서 이렇게 막혀서 버티게 돼요. 이게 왼쪽으로 너무 골반을 밀고 오른발을 차서 체중이동을 하려고 그러면 피니쉬 때 이렇게, 피니쉬 때 이런 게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드릴은 한 가지인데요. 이 배가 나오는 느낌, 골반이 미는 느낌이 아니라 회전하는 느낌. 자, 이렇게 배가 왼쪽으로 회전만 하면 오른발이 알아서 이렇게 딸려서 돌게 돼요. 지금 보이시죠? 자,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체중 이동을 어렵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돌기만 하면 왼발에 모든 체중이 실리게 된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한 스킬만 익히시면 여러분들도 체중 이동을 하실 수 있어요. 잘 나와?
나름 잘 나오는데 표정이 마음에 안 들어.
그죠? 웃어?
어. 아니 좀.
아, 웃지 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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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는데.
아,
어, 너무.
하나, 둘, 셋. 어플이 좀 이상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차라리 그냥.